차량이 임의로 이제 정지가 되었을 때 시동을 끈 후 메인까지 오프한 후에 이 뒤쪽으로 와서 이 뒷문을 열면은, 충전구 도어 큰 문을 열면은 이렇게 차단 스위치가 하나가 있습니다. 이제 시계 1시 방향이 지금 ON이고 켜져 있는 상태고, 이것을 12시 방향으로 왼쪽으로 힘을 살짝만 돌리면 12시 방향으로 바뀝니다. 이게 차량을 완전 차단시킬 수 있는, 전원을 끌 수 있는 이제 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끄고 나서 12시 방향으로 끄고 나서 한 5초에서 10초 있다가 다시 오른쪽 1시 방향으로 돌리시면은 차량이 또 전기가 활성화됩니다.